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요, 아름답고 편리한 주거생활 문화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아주 착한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다들 모여서 뭐 하고 계세요?
저희 맛집 동아리라서 이번에 이제 맛집을 어디를 갈 건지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동아리라면은 회사 말고 대학교에나 있는 거 아닌가요?
저희 회사는요, 각자 직원들의 취미에 맞춰서 이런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회사에서 비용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세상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니, 너무 좋은 회사네요.
네네.
그러면 동아리 활동 말고 또 다른 복지가 있을까요?
네, 저희는 근속연수가 5년 이상이면 자녀 학자금 지원도 해주고 있고요.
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우수사원들 이제 포상금 제도도 있습니다. 해서 1년에 한 번씩 포상 제도로 포상금이 지급이 됩니다.
어머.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주식회사 엔비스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윤이라고 합니다. 네.
간단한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주식회사 엔비스는 전사 품질 경영을 바탕으로 전 직원이 행복을 추구하고 고객들에게도 행복을 나누어지는 그런 가구와 음식물 처리기를 전문적으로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회사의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지난 4년간 매년 매출이 20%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
이런 걸 바탕으로 저희는 작년 2018년도에 국가 품질 경영상, 종합상, 대통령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네. 와.
또 저희는 전 직원이 그 주주입니다. 그래서 13% 지분을 전 직원이 다 가지고 있는, 그래서 매년 직원들한테 배당도 하고 자녀들 장학금도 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오, 좋네요. 네. 이 회사에서 희망하는 인재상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는 소통, 두 번째는 혁신.
네. 오.
직원들이 머무르지 않고 새롭게 항상 변화하고 혁신하는 그런 인재상을 추구하고요.
네.
세 번째는 그런 일을 함에 있어서 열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쵸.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 일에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그런 전문가가 되는 그런 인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무슨 얘기를 이렇게 재밌게들 하고 계세요?
아, 네, 이 얘기 중이었어요.
미소 머금고 하는 얘기가 일 얘기라고요?
저희는 거의 워커홀릭인 분들이 많으셔서요.
네.
업무 중 외에도 이렇게 모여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 얘기를 하곤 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직원분들의 열정이 있기에 이 기업 성장에 큰 기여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여러분들 화이팅 한번 같이 외쳐요.
네, 맞습니다.
자, 엔비스 화이팅! 하나, 둘, 셋, 엔비스 화이팅!
네, 화이팅!
오늘 이렇게 엔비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기업, 그리고 기업 성장에 열정 가득한 멋진 직원, 정말 본받을 점이 많은 멋진 기업이라고 느꼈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